준결승전 사 팀하고 오 팀. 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
뭐 판도폭이 어, 동료에도 한 명 끼신 분이 계시고요.
과연 동료의 네.
예, 어, 바칠이 있네요. 어, 부정한 게 토구
어
호구네요.
거병, 거병에 꽃무늬 선수에, 네.
아 드디어 토끼가 나왔습니다.
꽃무늬 선수가, 아, 이번, 이번, 이번 팀 구조도 있고 불굴도 있네요.
아, 우리 토끼.
다 있어요.
네. 다 나왔어요.
일단 있을 건 다 있어요.
네.
예.
일단 거병을 들어서 도끼는 총 일곱 발 되겠습니다.
예.
여기에 초록색이 와인드업이죠?
네. 와인더 맞습니다.
네네네.
와인드업에 무병.
꽃무늬 선수가. 근데 이제 완전 와인드업 세팅은 아니고요. 이제 원래 쌍, 쌍쌍으로 들어져요.
네. 땅 해야 되는데.
완전, 예. 그 이거 세팅도 좀 세긴 하거든요.
보통은 이제 저희 거병의 허리띠 대신에 그 탈진하는 거 용액을 많이 쓰긴 하는데 이 세팅도 나쁘진 않죠.
네.
일단 무기가 많아요, 일곱 개.
그죠?
맞아요.
어, 근데 첫 색적이 지금 안 된 게 조금 크네요.
네. 힘들죠.
근데 오히려 이 맵은 발전기 무식할 수 있어요.
예. 이미 그,
그래서 일부러 안 가도 돼. 예, 어차피 큰 집 작아가지고 다 삼삼 뭉쳐가지고.
아, 초반 아예 그냥 부정한 게 그냥 효과 그냥 아예 지, 그냥 없애려고 하나 보네요. 어, 이거 색적 된 것 같거든요. 살짝 본 것 같아요, 느낌이.
그냥 발전기 돌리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 봤네요. 봤어요. 봤어요. 오른쪽 봤어요.
아.
음,
방금 오른쪽, 어, 아, 봐가지고 백스텝 하려고 하는데 <laughs> 방금은 발전기가 좀
또 네.
발전기에 걸렸네요.
막았고요. 예.
이게 또 루인 위치가 큰 집에 떠서 이러면 또 찾기 쉽죠. 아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아, 첫 오그로.
초독으로.
자, 배모님이에요.
예.
일단
팀장.
아,
우리 헛 과연 첫발 아
와우! 침착하게 잘 던졌는데요?
나이스.
나이스.
야, 되게 집착해요, 이번 살인마.
네.
역시 토끼는 침착함이
어우.
어,
생명입니다.
무빙은 좋고.
로빙?
방금 무빙을 한번 피했습니다.
와우.
어?
와우! 이거,
아, 네,
아.
대하, 대하각이 너무 좋았죠?
대야, 나이스 대야.
지금 죽기 살기 또 타이밍이 너무 좋습니다.
어우.
아 좋아요.
와우, 무빙 좋아요.
하지만 아직 세 발, 네 발 정도 남았고요.
아, 이거 근데 죽겠네요, 이거.
예.
한 어
아, 끝단에 살짝
와우.
아.
맞았어요. 끝단에.
걸쳤어요, 걸쳤어요.
네. 아, 이런데 판자가, 아, 판자가 안 나오네요.
안 되죠. 아.
없어요.
오. 자기야, 고마워. 아, 우리 와이프가 지금 저 대회 한다고 지금 김밥을 좀 줬는데요.
저도 고마워.
어?
아.
와.
어? 아, 쉬는 시간 오 분 있어, 자기야. 아, 아, 오 분 동안 <laughs> 먹으라고?
오 분 안에 김밥 한 줄을 다 드셔야 됩니다.
아, 알았어, 자기야.
미션.
아, 알았어.
자, 루블.
아, 이거 너무 아깝죠?
야, 예.
어 바로 옆에 불토도 안 부시고 하는 판단 좋았습니다. 오히려
아, 못 부셔요. 발전기 돌아야 부수셔야 돼요.
예. 네.
아아 네네.
룰이 발전이 돌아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와, 이거 너무 잘 돌았죠?
불토 위치 확인했고 아마 저기 큰 집 쪽에 불토 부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 심리전 너무 잘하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토끼의 약점이죠. 이동 속도가 느리고
예, 사 점 사라서
예. 아, 이거 런지. 아, 아쉽네요.
아까워요.
그래서 이 이동 속도를 극복하고자 이제 거병의 허리띠를 꼈는데 일곱 발로 지금 한 발 남았죠?
네. 아, 근데 너무 잘하는데요, 지금? 아, 이게 한 발 남아가지고. 어?
과연 여기서?
어, 대하, 대하 뺐네요.
아, 아까워요.
아 아쉽습니다.
아, 토템 위치는 지금 다 두 개 다 발견됐어요.
어, 대하, 대하 안, 빼, 아, 대하 안 뺐었네요.
네.
대하 뺀 줄 알았는데 대하를 빼지 않았네요.
그러네요. 일단 하나 터졌습니다.
토템 하나 부셔지고
네, 일단 불멸 하나 터졌고요. 어, 발전 계속 돌리고 있고요.
네. 큰 큰 집 토템이 터졌죠.
도끼 충전을 했고 발전기 견제 가네요.
발전기는 돌아가고 여기서 클로젯을
아, 안 넘어가요.
아 알아요, 알아요. 끌 아
어, 너무 잘 던졌는데요.
와우, 나이스.
좋아요. 에임 좋은데요?
네, 되게 침착해요. 그리고
어, 이거, 어, 이거, 어, 잘, 잘 왔네요, 이거.
어 봤죠, 봤죠? 이거, 이거 여기서
어, 어, 대하,
와,
아
대하가 없나 보네요.
실수했네요.
아마 대하가까지 보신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아, 아, 예. 아, 대하각을 미리 봐서 미리 잃었다?
좋아요.
아하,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판자 없네요.
아, 판자 없네요. <laughs> 아,
<laughs>
<laughs> 아쉽고요.
자나깨나 판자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근데. 아, 언제 나와서, 언제 때려, 아, 이제 루블 터졌죠?
네, 터졌어요. 이제
이제 발전기 견제폭이 없습니다.
네.
네.
바치를 드셨네.
지금 어떻게 보면 발전기 견제벽이 세 개를 썼기 때문에 이제 후반 가면 갈수록 좀 더 힘들어질 거거든요. 루인이라도 살았으면 모르겠는데.
여기서 이제 화력으로 이제
네.
그쵸.
잠재워야 됩니다.
음.
토끼하면 화력이 있거든요.
지금 발전기가 뭉치게 하기에 너무 거리가 있는데
지금 일단 한 분은 하고 지금 발전기가 그래 하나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아, 이제 둘 돌겠네요. 어, 회복력 상태로 돌리니까.
빨라요.
이게 회복력, 아, 예.
이 중간에 걸 지-, 지켜야 될 텐데
이거 일단 잠식을 줄 것 같네요.
못 지키네요.
이거 그냥 과감하게 가-, 잠식 줄 것 같고요.
네, 이걸 지켜야 돼요.
게임 룰 안에서는, 예, 게임 룰 안에서는 판단 되게 좋습니다. 쉽죠?
어, 지금 아, 어그로 빠졌죠 지금.
아.
어, 바로 살렸네요. 아, 잠식 당했어요. 그래도 아, 이건 좀 안 좋네요.
아, 아, 시계가 없었죠.
아, 시계가 없었네요. 예.
그러면 이제 구조도, 구조도 on이 안 됐죠.
아, 예, 구조도 장, 예, 예, 구조도 안 돼요, 이게. 아, 좀 아쉽네요.
네. 불완전한 구출이었죠.
예.
오히려 점수가 깎였습니다.
예, 이러면은, 아, 점수는 먹긴 합니다. 오백 점이,
우수도 예, 아,
아, 예.
예, 오백 점이 안 들어올 뻔해서, 그래서 보통
예.
네, 천 점은 먹어요.
흔히들, 예, 우리가 흔히 말하는
네, 그 인게임 점수, 예, 오백 점.
네. <laughs>
점락계, 점락계라고 <laughs> 하는데, 이게, 예, 엠블럼 점수가 떨어지긴 하는데, 엠블럼이랑 뭐 이번 게임은 상관이 없어서요.
네네. <laughs> 인게임 점수 오백 점을 못 먹었죠. 네. 네네네. 상관이 없으니까. 네네.
네. 아, 칼찌 생각해서 아예 그냥 안 드네요.
아쉽네요.
지금 뭐 이, 이거 근데 과감하게 들 필요도 있거든요. 보통 그냥 괜히 시간 끌다가 갑자기 돌아갈 바에는 그냥 과감하게 드는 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어,
시계를 끼신 분이
예.
없네요.
없네요.
예, 어, 이번엔 노시계예요, 아예.
오, 되게 의외입니다.
아, 판자 색적이 됐어요, 지금.
근데 이거 생존자 입장도 다, 예. 생존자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생존자 입장도 나쁘진 않아서요. 와, 도, 와, 너무 잘 던졌는데요?
아, 돌 하나 사이에 두고 아, 좋습니다.
이러면 이제 봄나님 살리겠죠?
어, 예측샷.
네.
아, 근데 돌아가네요.
어, 살릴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아마 지금
음.
아, 아, 일단은 손, 예, 손절은 했네요.
칼찌 견제를 하신 것 같은데.
여기서 들고
아, 이게 칼찌가 확실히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있긴 하는데, 어우, 칼찌 이번에 안 꼈는데도 이득 좀 많이 봤거든요, 솔직히. 살인마가 원래 딴 데로 견제를 하러 바로 갔어야 되는데, 그 못 간 만큼 발전기가 돌아갔다 보면 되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저길 쫓아가는 게 맞는 선택인가요?
일단 두 명이 있으니까 가긴 가야 되죠.
네, 지금 발전기가 지금, 아,
발전기를 한 개 돌더라도.
아, 발전기 돌았네요.
근데, 예, 돌아가지고 이게, 벌써, 예.
네. 과감한 선택을 했죠. 토끼 입장에서는.
음.
한 명은 그냥 완벽하게 죽이고 시작한다, 뭐 이걸로 했거든요, 지금.
자, 개구 위치 받고.
패치 위치 확인.
일단 발전기 하나가 아마 안 돌아갈 것 같거든요. 이제 막 돌리고 있네요, 지금. 큰 집 쪽에서 발전기 돌리고 있고요.
아, 작지 뺑뺑이를 시작하는데 어, 미리 대비 판단 좋았죠.
아, 아, 이거 너무 잘, 와!
야, 이걸 맞추네요.
아,
이게, 아, 이걸 맞추시네요. 아.
와, 이거 엄청 진짜 잘하셨다.
네.
와.
저는 이거 못 맞추거든요. <laughs> 저는.
예.
아, 아, 근데 아우지 안 걸고 바로 밖에다 걸고 아마 견제까지 바로 할 것 같아요.
이 판단 좋아요. 되게 좋아요. 그
예.
그쵸.
발전기 견제를 어떻게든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동선 낭비를 안 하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동, 아우지에 굳이 걸 필요가 없, 없다 보니까.
네.
근데 이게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옆에 바로, 예, 살릴 대기하고 있네요.
네.
네. 아, 이게, 일단 살리기는 바로바로 살리겠네요.
이게 견제가 되나요? 일단 제이크 색적 됐지 않았나요?
아, 제이크 색조 됐어요.
도끼 여섯 방.
오.
근데 제이크도 되게 어그로가 좋아요. 아까 보니까.
네. 와우. 어? 어, 이게, 이,
와, 무빙, 오, 무빙, 무빙, 무빙.
어,
이거 일단 평타 한 대 때리고요.
한 대.
아, 발전기는 돌아가겠어요. 발전기는 돌아갈 것 같고요. 아우, 잘했다.
아.
무빙이 되게 좋아요.
네.
그렇죠.
자, 심리전. 자, 빠지네요.
아,
아, 이게,
좋아요, 지르는 선택.
아, 이거,
아, 이게 늦었죠. 토끼 입장에서는.
에, 아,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냐에 따라 가지고 게임의 판도가 바뀔 것 같긴 하는데, 어, 일단은 아예 잡, 잡는 걸 선택했네요, 그냥.
아. 좀만.
아, 대하,
아,
어,
대하 너무 잘
데드하드!
대화됐어요.
썼군요.
사이에 들어가 있나요? 그렇죠. 들어가 있죠.
아, 한 끗 차이로 안 닿았어요.
어.
아, 진짜 아까워요, 이건.
나이.
어, 로시님 이제 첫 골 걸렸고요.
턱걸이인데 손절하고 나갈 것 같긴 하네요. 출구가 너무 멀어서 사실상 못 살리죠.
예. 이게 지금 점수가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한데요.
찌개가 없어.
생존자 팀 입장에서도 이제 얻을 수 있는 오브젝트는
가는 게 안 좋죠.
이거 점수 계산을 잘해야 돼요. 이게 지금 점수 계산을 잘못했다가는 이거 손절하고 나가는 것 자체가, 어, 패할 수도 있거든요.
이득을 확실히
이게. 아까 사 팀도 생각보다 생존 점수가 나쁘지 않았어가지고요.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자, 자살을 선택하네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데모님도
전자자살 시도를 했고,
아마 해치 각도 보셨을 것 같은데
한 명은 나갔어요, 지금.
네.
메모님 화면 보여주실 수 있으
예, 화면 좀 보여주세요.
네, 잠깐만요.
그 살리러 가나요?
해치 각 보는 것 같죠?
아, 그냥, 그냥, 개구각 보는 것 같아요.
살리러 가네요?
그냥 개구.
네. 해치 각 보는 것 같아요.
개구가, 예.
예. 점수 더 드셔야 되니까.
예.
살인마는 지금 어디 있나요?
아마 제 설마도 해치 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살인마는 지금, 어, 밑에까지, 어, 밑에까지 왔네요. 어, 이거, 아, 개구각을 못 보겠네요.
개구를 다 깬,
봤죠?
이거, 이거 두 대, 아, 두 대 맞아도 안 되겠네요.
모릅니다.
근데 두 대 안, 맞아도 안 될 것 같아요.
위험해요.
아.
너무 멀어가지고.
이거 안 쫓아가는 게 나을 텐데.
예, 점수 주는,
네. 점수가 주거든요.
예.
아이. 아쉽습니다.
이거 점수만 줘서, 아이고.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점점 추격 점수 올라가죠. 도망감. 벗어남.
어, 이러면 대하스겠지.
예,
그쵸.
그쵸.
아하.
아.
어, 점수가 비슷하네요, 그래도.
예, 점수가 비슷비슷합니다. 이거 차라리 마지막에 안 쫓아갔더라면 어떨까, 뭐, 그것도 생각을 좀 해요.
예.
적어도 육백 칠백 점 정도는 판도가 달라지지 않았을까.
그죠, 그죠.
호구가 삼 티어로 들어가 있나요?
토구가 지금 이 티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티어로 들어가. 마이너스 이천 점 들어가겠네요.
네. 네네. 지금 첫 거래 사망하셔가지고 오천 점이시고, 곰날님이 육천 점 드셨고, 렁군님이 이일팔일삼, 그리고 비님이 일칠구팔오, 봄날님이 사삼육삼. 이게 꼴찌가 점수가 낮다고 하고 크게 뭐 이게 반영이 안 되다 보니까.
그쵸. 일 등, 이 등만 하니까.
네.
아, 그래도 되게 좋았어요, 두 팀 다.
네.
맞습니다.
예. 어, 되게 침착하네요, 두 팀 다.
그니까요.
맞을 것 같은데 안 맞고, 안 맞을 것 같은데 맞고, 그러네.
자, 살인마 점수가 만, 아이고, 만 육천. 음.
점수 다시 확인해 달라네요.
네? 뭐가요?
점수를.
아, 지금 점수 계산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지금 토구가 이 티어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천 점이고요. 만 사천 점.
아니, 그 세리님 지금 화면 점수랑 여기 스크린샷 올린 점수랑 달라요.
네. 뭐가요? 뭔 말이실까요?
점수. 지금 대회 채팅방에 스크린샷 하나 올라왔거든요.